미성년자 성추행 등의 혐의를 받고 있는 방송인 고영욱 씨의 첫 공판이 어제 오전 진행됐습니다. 현재 구속 수감 중인 고영욱 씨는 푸른색 수의를 입고 첫 공판에 참석했는데요. 재판 과정에서 어떤 이야기가 오고 갔을까요? 자세한 소식 만나보시죠. 미성년자 성추행 혐의 등으로 구속 기소된 고영욱이 첫 공판에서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고영욱은 지난해 오월 미성년자를 간음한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았는데요. 그러던 중 고영욱이 다시 한번 성추행 혐의를 받아 대중을 경악케 했습니다. 사건 조사 중이던 지난해 십이월 여중생을 자신의 차 안으로 유인한 뒤 성추행한 혐의가 불거진 것인데요. 이에 고영욱은 일월 십일 오전 법원에 출두해 영장 실질심사를 받았습니다. 법원을 찾은 고영욱은 다소 수척해진 모습이었는데요.
혐의 인정하십니까?
네, 물의를 일으켜서 죄송하고요. 재판 절차에 성실히 임하겠습니다.
고영욱은 취재진의 물음에 물의를 일으켜 죄송하다는 짧은 대답을 남기고 서둘러 자리를 떠났는데요. 한 시간여 후 법원을 나선 고영욱은 머플러로 얼굴을 가린 채 급하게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혐의 내용 인정하셨나요? 혐의 내용 인정하셨나요?
고영욱은 취재진의 질문에 묵묵부답으로 일관한 채 법원을 나섰는데요. 같은 날 오후 법원은 도주 및 증거인멸의 위험성 등을 이유로 구속영장을 발부, 고영욱을 구속 수감했습니다. 그리고 이월 십사일 고영욱의 첫 재판이 진행됐는데요. 세간의 관심을 보여주듯 이른 아침부터 법원 앞에는 많은 취재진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첫 공판에 출석한 고영욱은 강제성은 없었다며 모든 혐의를 부인했는데요.
네, 흰색 운동화와 그리고 하늘색 수의 차림으로 법정에 나온 그 고영욱 씨는 코를 만지는 등 잠시 긴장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판사의 일부 질문에 변호사 대신 직접 대답에 나서는 등 적극적이고 진지한 태도로 재판에 임했습니다.
고영욱 측은 미성년자와 만남을 가지고 부적절한 관계를 맺은 것에 대해 도덕적 비난은 감수해야 할 부분이지만 강제성은 전혀 없었다고 주장했는데요. 또 십이월에 발생한 성추행 혐의에 대해서는 태권도를 배웠다는 이야기를 듣고 다리를 누른 사실은 있지만 이외의 추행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고영욱 씨 측은 공소 사실을 전면 부인했습니다. 모두 위력에 의한 만남은 아니었다. 즉 강제성은 없었다라고 강조했는데요. 피의자 측의 일반적 진술로만 언론에 보도돼 억울하다는 입장도 함께 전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자신과 가족 그리고 특히 어머니가 많은 상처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지금까지 말하지 못한 부분이 있었고 또 그 부분을 법정에서 헤아려 달라 이렇게 호소했습니다.
첫 공판을 마친 후 고영욱은 변호사와 함께 말없이 법정을 빠져나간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후 수건으로 얼굴을 가린 채 호송 차량에 오르는 고영욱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공판 후 법원 앞에서 만난 고영욱 측의 변호인은 극히 말을 아끼는 모습이었는데요.
가장 한 부분 어떤 부분이 가장 억울해?
뭐 따로 제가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뭐 제가 어떻게 어, 법정에서 말씀드린 그대로예요. 그거밖에 제가 코멘트 해드릴 수 있는 건 없으니까요.
일단 혐의에 대해서는 인정을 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예, 부인하고 부인하는 예.
전면 다 부인하시는 건가? 이런 부분에서.
법정에서 들으신 대로 그대로예요.
그러니까 예.
그거 그거로만 판단하시면 될 거예요.
지금 지금
음, 앞으로 이제 재판이 진행될 거예요. 그래서 뭐 그 말씀밖에 못 드리고 뭐 간단하게 무죄 입증이죠. 공소 사실에 대한 무죄 입증. 뭐 원칙적인 말씀밖에 못 드리고요.
전건에 다.
고영욱의 혐의에 대해서는 부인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한편 고영욱의 다음 공판은 이십팔 일 오후 진행될 예정인데요. 세간의 관심이 집중된 사건인 만큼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